오늘은 리버풀, 맨유편에 이어 첼시 팬들의 발작 버튼이 된 선수들에 대해 알아볼 예정인데요. 앞선 리버풀과 맨유편에 나온 선수들과 같이 압도적으로 주옥 같은 선수들이 많다기보다는 고만고만하게 주옥 같은 선수들이 즐비해 이번에는 top5가 아닌 top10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어떤 선수들이 있을지 바로 만나보시죠. 가장 먼저 만나볼 선수는 식수자 드링크워터. 1718 시즌 여름 이적 시장 마감일 데드라인에 극적으로 이적한 드링크워터는 캉테의 이적료를 상회하는 3,500만 파운드로 이적. 레스터 동화의 주역들인 캉테와 드링크워터가 첼시에서 다시금 훌륭한 시너지를 내줄 것으로 기대를 모았었는데요. 하지만 이적하자마자부터 드러눕기 시작하더니 개막 후 3개월 만에 모습을 드러냈지만 엉망의 경기력으로 그의 이름 마냥 제대로 첼시를 물먹여버렸죠. 그렇게 점점 벤치를 달구기 시작하더니 바로 다음 시즌에는 완전히 유령 모드로 전락. 급기야 음주운전 상태로 사고까지 내면서 드링크 알콜로 진화해버렸죠. 그리고 잉여자원 신세로 전락한 드링크 알콜은 번리로 임대. 여기에서도 만취 상태로 임자 있는 여자에게 찝쩍대다가 폭행 시비. 이제는 드렁큰 알콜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됩니다. 본인의 스페셜 영상을 자체 제작해 여러 팀들에게 돌리는 신박한 방법의 영업도 해봤지만 그렇게 하부리그 임대를 전전하다가 결국 계약기간 꽉꽉 채우고 자유계약으로 방출당했죠. 500억 살살 녹네. 이어지는 주옥 같은 선수는 센터싱화 보싱화입니다. 아직까지도 트로피 리프팅하는 장면이 나오면 언제나 소환되어 첼시 팬들의 뚜껑을 열리게 하는 보싱화. 첼시는 11-12 시즌 뮌헨을 꺾고 구단 역사상 최초로 챔스 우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이제 감격스러운 마음을 담아 대망의 트로피 리프팅 celebration을 진행하게 되죠. 팀의 상징과도 같은 주장 존 테리와 부주장 램파드를 위해 선수들은 모두 길을 터주는데 딱 한 명. 보싱화가 이를 쌩까고 떡하니 버팁니다. 이에 빡친 드록바가 중재해보지만 씨알도 안 먹혔고 결국 영원히 남을 최초의 챔스 우승 장면에 센터로 콕 박히게 됐죠. 램파드는 그렇다 치고 주장인 존 테리는 보싱화에 가려 보이지도 않고 심지어 트로피를 자기 쪽으로 끌고 와 완벽하게 센터 구도를 잡아버리는 센터 싱화. 뿐만 아니라 첼시의 트로피 리프팅 세레머니에는 항상 센터만을 고집하며 트로피 기강을 확실히 다진 진정한 첼시 치안센터. 이어서 알아볼 첼시 팬들의 주옥 같은 선수는 900억의 사나이 페르난도 토레스입니다. 리버풀에서 주가를 올리고 리버풀의 주가를 외치고 첼시로 역대급 깜짝 이적을 했던 토레스. 부상을 안고 뛴 2010 남아공 월드컵에 참가 후 폼이 날아갈 것이라는 평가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비싼 이적료를 지불하고 데려왔는데요. 우려했던 대로 토레스의 폼은 엉망진창이었고 데뷔골을 터뜨리기까지 16경기나 걸렸을 정도니까 말이죠. 이후에도 심각한 결정력을 보이면서 첼시에서의 4시즌 동안 리그 110경기 20골. 전문 스트라이커도 아닌 손흥민이 득점왕 당시 한 시즌 동안 넣은 득점수보다 낮은 수치. 여튼 토레스를 싫어하는 첼시 팬들은 다른 거 다 제껴두고 그냥 너무 심각하게 못해서인데요. 아, 물론 챔스 4강 바르사전에서 터진 일명 900억 일시불골로 사타게 윙 돌리는 팬들도 있지만 솔직히 동점골을 넣었던 하미레스의 골이 더욱 순도가 높지, 추가 시간에 그대로 끝나도 문제없는 상황에서 넣었던 쐐기골로 900억짜리 가치라는 것은 솔직히 얼토당토 않는 이야기였죠. 이어서 같은 스페인 국적의 주옥 같은 선수는 한 명 더 있는데 그건 바로 알바로 모라타. 17-18 시즌 디에고 코스타의 이탈로 공격수가 필요해진 첼시는 모라타를 클럽 레코드로 영입하면서 팀의 9번 자리를 메꾸는데요. 시즌 초반 6경기 6골을 기록하면서 팬들을 설레게 한 것도 잠시. 역시나 9번 잔혹사를 여지없이 증명하면서 부진한 경기력을 이어간 모라타. 가끔씩 터지는 뚝배기 외에는 별다른 활약이 없었고 결국은 두 시즌 동안 리그 47경기 16골이라는 초라한 성적을 남기고 런해버렸죠. 그래도 알레띠로 완전 이적시키면서 일정 금액 회수한 것이 그나마 위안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너무 못해 첼시 관련 게시물에 상당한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크리스천 풀리식. 도르트문트에서 재능을 꽃피우고 6,400만 유로로 모셔온 풀리식은 첫 시즌 약간의 기복이 있긴 했지만 괜찮은 활약을 보이면서 아자르의 공백을 싹 메꿔줄 거라 기대하게 만들었죠. 그렇게 두 번째 시즌부터 아자르의 등번호였던 10번을 달게 되는데 계속해서 드러눕는 건 기본 옵션이었고 아자르는 무슨 해줘도 빙의한 모습으로 팬들을 미치고 환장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정리대상 1호가 된 풀리식은 어디 내보내려고 매물로 내놨지만 관심도 못 끌고 계속 돌아오는 풀테시기.
오, 풀태식이 돌아왔구나.
결국 풀테시기는 출전 기회에 대한 불만을 공개적으로 드러냈는데 이를 본 첼시 팬들의 반응. 풀리식이 불만? 그딴 경기력 꼬라지에 입 터는 너희 양심이 아주 불만. 다음 알아볼 주옥 같은 선수는 케파 라시발 안나가. 아, 이게 아닌가? 쿠르투아를 대체하기 위해 급하게 골키퍼 월드 레코드를 경신하며 데려온 케파. 첫 시즌은 그럭저럭 무난한 시즌을 보내고 있었는데 2019년 2월 맨시티와의 리그컵 결승에서 연장까지 가게 됐고 이에 사리 감독은 케파가 경기 중 몸에 약간 불편한 기색을 보이기도 했고 케파보다 승부차기 선방 능력이 출중한 카바에로와 교체를 지시했죠. 근데 케파는 감독의 교체 지시를 거부하며 땡깡을 부리는 레전드 장면을 연출하게 됐고 결국 첼시는 승부차기에서 패배하는 엔딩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감독의 교체 지시 거부 사건으로 욕을 오지게 먹은 케파. 두 번째 시즌부터는 더욱 심각해지는데 54.5%라는 처참한 선방률로 리그 최하위를 기록한 것은 물론 급기야 시즌 막바지에는 노장의 세컨키퍼 카바예로에게 주전 자리를 내주게 됩니다. 그렇게 1,000억이 증발한 첼시는 또다시 골키퍼 포지션에 돈을 써야 했고 그래서 맨디를 데려오게 됐죠. 그리고 세컨키퍼로 전락한 케파는 21-22 시즌 리버풀과의 리그컵 결승전 승부차기에서 맨디를 대신해 투입되는데 11번의 승부차기 중 단 한 개도 막지 못했고 마지막 본인의 차례에서 큼지막한 홈런을 날려버리면서 또다시 트로피도 같이 날려버렸습니다.
자, 이제부터 멘탈의 안전벨트 제대로 채우시고 이어지는 주옥 같은 선수는 첼시 유스 출신의 크리스텐센. 어릴 적 봤던 기대에 비해 그다지 성장하지 못했던 텐센은 임대를 다니며 조금씩 기량이 올라왔고 이 아버지를 앞세워 팀의 주전자리 보장을 요구. 솔직히 주전으로 쓰기에는 아직 불안한 모습이었지만 덕배 PTSD가 차오른 첼시는 팀에 남겨 애시중지 키우게 됩니다. 물론 투헬 부임 전까지는 아쉬운 경기력으로 납량 특집을 선사했지만 투헬 부임 후 제대로 기량을 만개한 크리스텐센. 그러자 자연스럽게 다른 팀들에서 군침을 살살 흘렸고 계약 기간이 끝나가는 시점에서 텐센은 팀과의 재계약을 약속하게 되죠.
それが約束です。
그렇게 첼시는 텐센에게 재계약 제의를 했고 순조롭게 흘러갈 줄 알았지만 텐센은 구단에서 제시한 재계약 제의를 성사 직전에 계약 기간 문제로 파토내더니 원하는 기간으로 바꿔 재계약을 제시하니 이번엔 주급이 마음에 안 든다고 또다시 거절. 이래도 지랄 저래도 지랄, 원하는 대로 맞춰줘도 지랄. 그러다가 갑자기 바르셀로나로 이적을 합의. 그것도 돈 한 푼 없이 자계로 런해버린 것이었죠. 계약 기간이 끝나 팀을 옮기는 건 분명한 선수의 권리임은 틀림없지만 첼시 팬들이 진짜 빡쳐하는 이유는 엉망진창이었던 실력을 몇 년이나 기다리고 공을 들여 애지중지 키워서 드디어 빛을 보나 했더니 재계약 할 듯 말 듯 약을 살살 올리다가 돈 한 푼 남기지 않고 자계런 엔딩이었기 때문이었죠. 아, 그리고 중요한 경기마다 배 아프다면서 잠수 탄 건 덤! 다음으로 만나볼 선수는 아드리안 무트입니다. 첼시의 역대급 먹튀라고 불러도 무방한 무트는 파르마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인 뒤 무려 사무엘 에투를 제끼고 첼시에 입성하게 됩니다. 데뷔전부터 득점을 신고하더니 3경기 연속 득점으로 에투를 포기한 것을 제대로 증명. 하나 싶었지만
오케이, 거기까지.
이후 개발에 땀나듯이 뛰어다녀봤지만 죽수는 결정력으로 25경기 6골이라는 초라한 성적을 남기게 되죠. 그래, 그깟 공놀이 애만 착하면 되지. 는 개뿔. 바로 다음 시즌 마약인 코카인을 복용했다는 것이 적발되면서 7개월 정지와 3천만 원가량의 벌금을 두드려 맞게 됩니다. 그래, 누구나 유혹에 실수는 할 수 있지. 7개월 뒤에 다시 잘해보자. 는 개뿔. 루마니아에서 개인 훈련을 진행하던 무트는 구단과 한마디 상의도 없이 첼시와의 계약을 강제로 파기, 유벤투스와 접촉 후 독단적으로 계약을 마무리 지어버렸습니다. 이렇게 구단과 팬들의 통수를 얼얼하게 때리고 역대급 먹튀 퍼포먼스를 보여준 먹투. 제대로 빡친 첼시가 무트에게 곧바로 소송을 걸었고 약 5년간의 긴 공방 끝에 무트가 패소. 무트는 첼시에게 약 250억 원을 배상하라는 판결이 나면서 다행히 사이다 엔딩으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다음 첼시 팬들의 주옥 같은 선수. 진짜 존많이 주옥 같은 선수는 티보 쿠르투아. 첼시 이적 후 내 신망, 내 심장은 마드리드에 있다 를 비롯해 끝없는 언플로 팀에 대한 충성심 바닥을 보였던 쿠르투아는 2018년 여름 결국 사고를 쳐버립니다. 레알이 키퍼 매물을 구한다는 소식에 쿠르투아는 구단에 이적 요청을 했는데 갑작스런 요청에 대체자도 구하지 못한 첼시는 당연히 이를 만류. 그러자 쿠르투아는 팀 훈련에 무단불참하는 사태까지 이르게 되죠. 발등에 불똥 떨어진 첼시는 급하게 부랴부랴 골키퍼 월드레코드를 갈아치우면서 키퍼를 영입하는데 그게 바로 앞서 나온 케파였습니다.
임대 보내달라고 징징거려서 알레띠로 3시즌이나 임대 보내줘. 임대 후 돈 더 달래서 원하는 액수 맞춰줘. 키퍼 코치 마음에 안 든다고 징징거려서 코치도 바꿔줘. 주전 보장해달라고 징징거려서 구단 레전드 체우도 내보내줬더니 돌아온 건 테어프 런. 거기에 쿠르투아 스노우볼로 들어온 건 1,000억짜리 케파. 뿐만 아니라 레알로 이적 후 팀 배지에 절대 키스한 적 없던 나는 오늘 팀 배지에 키스를 했다. 아자르도 레알로 이적했으면 좋겠다. 등 지속적으로 입을 털면서 첼시 팬들의 속을 뒤집어놨죠.
이놈의 자식!
자, 마지막으로 알아볼 첼시 팬들의 주옥 같은 선수는 로멜루 루카쿠입니다. 어린 시절 드록바가 우상이라며 첼시로 넘어왔던 루카쿠는 나쁘진 않았지만 주전으로 기용하기에는 무리가 있었고 결국 임대를 다니다 에버튼으로 이적하게 됐죠. 에버튼에서 좋은 활약을 보였고 첼시로 리턴각이 잡혔으나 맨유에게 뺏겨버리면서 재회는 불발. 시간이 흐르고 인테르에서 루카쿠는 완전히 리그를 씹어먹어버리고 top class 공격수로 거듭나게 됩니다. 이에 첼시는 루카쿠에게 9,800만 파운드, 한화로 약 1,500억이 넘는 거액으로 클럽 레코드를 경신하며 런던으로 금의환양하게 되죠. 그렇게 구단도 팬들도 큰 기대를 모으면서 시즌이 시작됐는데 인테르 시절 압도하던 상남자 공격수의 포스는 어디 가고 여리여리한 소녀의 모습으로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더니 급기야 이적한 지 4개월 만에 나는 첼시에서 행복하지 않다. 언해피를 띄워버립니다. 그리고 본인 위주로 팀을 짜달라고 징징대기 시작했죠. 또 얼마 후 루카쿠는 원래는 인테르에서 성공 이후 레바민이 목표였는데 그게 꼬여서 첼시로 오게 됐다. 라는 무식성 발언으로 또 한 차례 시원하게 욕을 얻어 잡쌌는데요. 이런 존중이 부족한 행동에 수뇌부는 루카쿠를 명단에서 제외해버렸고 선수들 또한 이를 지지했다고 합니다. 여튼 첼시에서 경기적으로나 내적으로나 완벽 실패한 루카쿠는 다시 인테르로 런하기 위해 별 생지랄을 다하는데 변호사까지 선임해 인테르에 자기를 임대 데려가라고 역제의는 물론 첼시에게는 자신의 높은 주급을 보조해달라고 야부리를 털었고 또 첼시도 마음이 든 선수를 데리고 있기에는 부담이 있는 상황이라 임대료까지 깎아주기에 이르렀죠. 여튼 클럽 레코드의 루카쿠는 보여준 건 쥐뿔도 없이 입만 신나게 털다가 한 시즌 만에 어떻게든 런하려고 발광하다가 똥값으로 인테르에 2시즌 임대를 보내면서 마무리됩니다. 끝!